부산 콘서트 그 첫날 관람 후기와 또 현장 상황에 대해서 오늘 조금 이야기 드리겠습니다. 오늘 부산에는 또 눈이 조금씩 오나 봅니다. 부산 눈 구경하기 쉽지 않은 걸 알고 있는데요. 어제 콘서트를 보신 분들의 이야기 좀 듣고 오겠습니다. 어느 팬분이 콘서트를 보시고 웃고 울고 너무 감동적인 시간이었어요. 들어도 들어도 듣고 싶은 영웅님의 노래, 이 감동에 잠 못 들고 있습니다. 이 콘서트 갔다 온 날 원래 잠 잘 안 옵니다. 자, 뒤에 공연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스포가 안 되게 또 두리뭉실하게 관람 후기를 쓰셨습니다. 이게 또 맞죠. 또 너무 자세하게 쓰시면 그 다음 공연을 보시는 분들한테 또 약간 그 기대감이 좀 낮아지니까요. 자, 부산 콘서트 다른 분입니다. 제가 본 것 중에 최고였어요. 늘 뒤쪽에서 보다가 오늘은 앞쪽 돌출석. 영웅님 어쩜 얼굴은 이렇게 완전히 작고 예쁘고 몸짓 표정 따뜻한 목소리. 3시간 내내 얼굴 광대 승천 후 아직도 내려오질 않네요. 자, 관객들 매너도 너무 훌륭했어요. 영웅님이 노래할 땐 노래를 잘 들어주고 함께 부를 땐 크게 떼창으로 따라 부르고 영웅님과 재밌게 티키타카 할 땐 깔깔하하 웃어주고 질서정연하게 퇴장하시고 영웅시대 매너 완전 짱짱 멋있었습니다. 너무 자랑스러운 영웅님과 영웅시대, 우리는 하나라는 자부심으로 느껴지는 콘서트였어요. 감사함으로 잠 못 이루고 있네요. 이분도 첫날 공연 스포 안 되게 이렇게 후기를 쓰셨고요. 어느 분은 현장 질서에 대해서 약간 아쉬움을 표하신 분들도 있으셨던데요. 현장 질서는 더 좋아지리라 믿습니다. 그리고 어느 분은 임영웅 스타일이 확 바뀌었어요. 이 확이 또 얼마나 바뀌었는지 모르겠는데요. 임영웅님 부산 콘서트 헤어스타일 멋져요. 어려 보이네요 짱. 약간의 변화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부산 콘서트 하기 전에요. 팬분들이 이 해운대 그랜드 조선 호텔 근처에 가셔서 이 외벽 광고도 또 많이 보셨던 것 같습니다. 여기에 드론도 뜨고 그러던데요. 그리고 부산 콘서트 방송을 보시고는 팬분들이 핑크핑크 봄을 연상케 하네요. 부산 가신 영신님들 부러워요. 팬분들 하늘색 옷과 방석, 분홍색 너무 잘 어울려요. 이런 말씀들 하셨고요.
어제 임영웅 가수 반려견 시월이 이야기도 또 많이 나왔는데요. 임영웅 가수가 인스타에 대기실에 있는 시월이 그 사진을 올려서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팬분들이 아, 귀여운 시월이도 대기 중, 아, 시월이도 대기실에서 준비 중인가 봐요. 부산 콘서트에서 우리에게도 시월이 좀 보여줬으면 좋겠어요. 시월이도 형아 따라서 부산 왔나 봐요. 또 다른 분은 같은 대기실에서 준비하고 있나 봐요. 부산 콘서트에서 우리 시월이도 보여줘요. 이런 말씀들 많이 하셨고요. 이 사진을 보고 시월이 그 영웅이 형아한테 벌받는 중인 것 같아요. 너무 귀엽고 예뻐요. 얼굴 표정을 보니 혼나는 것 같아요. 크크크. 아, 이런 또 해석을 하신 분도 계십니다. 어떤 분은요, 또 앵콜 때 시월이랑 같이 나오면 좋겠네요. 뭐 이런 아이디어를 내신 분도 계시네요. 뭐 시월이가 노래를 못하는데요. 뭐 그냥 옆에 있으면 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다른 지역보다 며칠 전부터 보아온 이 해운대 외벽 광고 인증샷 올리신 분들이 많이 계셨습니다. 아, 이러다가 각 지역 콘서트마다 해당 지역 그 인증샷 유행될 것 같은 예감이 드는데요. 이번에 특히 부산 인증샷이 팬클럽에 아주 많이 있습니다. 어제 그 첫 공연 가기 전에 또 팬분들이 글 많이 올렸는데요. 자, 이런 글들이 있네요. 전 부산 토박이에요. 작년 대구 콘서트에 이어 두 번째로 콘서트 갑니다. 지금 화장 이쁘게 하고 준비 중이에요. 작년 응원복 딸아이가 사주었고 이번에 구입한 응원복 입고 갈 거예요. 아, 그걸 또 이미지로 정성껏 또 올려놓으셨는데요. 아, 우리 영웅님 라이브로 목소리를 들을 생각을 하니 뭐 잠을 설쳤답니다. 저 지금 너무 행복합니다. 아, 이런 내용이고요. 아, 이분 어제 공연 잘 보셨나 모르겠습니다. 자, 이번 콘서트 임영웅 가수 메시지는요. 봄처럼 따뜻한 부산 날씨에 여러분을 기다리는 시간이 더욱 설렙니다. 이 봄꽃 같은 영웅시대는 영원한 나의 사랑. 아, 이쁘게 또 글을 썼군요. 이렇게 써 있고요. 뭐 이걸 또 유심히 본 팬분이 아, 우리 영웅님은 무슨 학원을 다니시나 이렇게 글을 잘 쓰지, 이런 말씀하셨고요. 아무래도 멘트 가르쳐주는 학원 다니나 봐요. 아, 이런 재미있는 말씀도 하셨습니다. 뭐 이렇게 재밌는 멘트 가르쳐주는 학원 있나 모르겠습니다. 자, 영수증 하나도 버리지 못하게 만드는 임영웅입니다. 우리 부산에서 만나요. 자, 그리고 콘서트 가시는 분들이 부산 콘서트 가는 중 이런 제목의 글로 이 관광버스 내부 그 이미지 사진과 임영웅 가수 그 내부에서 또 영상을 보는 사진을 올려놓으셨고요. 뭐 이게 기본입니다.
관광버스 타고 가시는 분들 뭐 안에 꼭 그 임영웅 가수 뭐 비디오 보시는 것 같습니다. 설렘 가득 안고 열심히 달리고 있네요. 부산에서 만나요. 이렇게 쓰셨고요. 다른 분은 설레는 마음으로 서울 수서역에서 출발해요. 토요일, 일요일 마콘까지 이틀 연속 보시는 분 같은데요. 못 보시는 분들 이분 많이 부러우실 것 같습니다. 어제 도착하셔서 하루 쉬시고 이틀 연속 공연 보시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보찜 스타디 하시는 분들 어제 아침부터 뭐 히어로 라운지에서 자리를 잡으셔서 또 나눔하시면서 스터디 하시려고 준비들 뭐 많이 하셨던 것 같습니다. 나눔하시려는 물품들 뉴종편TV가 하나하나 자세히 보니 아주 정성이 가득 들어가 있고요. 뭐 하나하나 다 예술품이네요. 오늘 아침 그 팬클럽 게시판을 보니까요. 자, 뭐 후기로 부산 첫콘, 이 콘서트는 말해 뭐예요. 항상 기대 이상. 머리도 염색하고요. 이 짧은 커트에 더 어려지고 핸섬한 우리 아티스트. 나중에 탈색하면 올리는 거 생각해 보겠다고 하네요. 부산 추워요. 오시는 영신님들 따뜻하게 하시고 오시고요. 이런 글 보았는데요. 뉴종편TV가 이제 좀 앞에 글 눈치챘습니다. 임영웅 가수 이 머리 살짝 염색했고 머리가 조금 짧아진 모양입니다. 뭐 이 정도 스포는 괜찮을 것 같고요. 다른 분도 부산 첫콘 후기, 영웅님 따라다니다 보니 드디어 일렬에서 영접했답니다. 꿈인지 생시인지 아직도 실실 웃고 있네요. 부산을 즐기다 일요일 올라갑니다. 오늘 콘서트 보시는 팬분들 행복하세요. 이런 글을 남기셨습니다. 자, 오늘 부산 콘서트 둘째 날 공연인데요. 오늘도 무사히 그 콘서트가 잘 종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